어지럼증 환자의 건강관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어지럼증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어지럼증에 대한 전반적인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효과적인 치료와 회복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지럼증의 개념과 원인. 어지럼증이란 자신이나 주위 사물이 정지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몸이나 주변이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 모든 증상을 의미하며, 그 중에서 빙글빙글 도는 느낌과 함께 자세 불안과 안진이 동반되는 어지럼증을 현훈이라고 합니다. 어지럼증은 크게 생리적 어지럼증과 병적 어지럼증으로 구분될 수 있는데, 생리적 어지럼증은 높은 곳에 올라갔을 때 느껴지는 어지럼증이나 멀미 등과 같이 정상 감각계와 운동계가 과도한 외부 자극에 의해 흥분되었을 때 나타납니다. 병적 어지럼증의 주요 원인 중 이비인후과에 관련된 질환으로는 내이에서 평형 기능을 담당하는 돌이 이상을 일으켜 발생하는 이석증, 내이의 림프액 압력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여 발생하는 메니에르병, 평형 기능을 담당하는 전정신경에 염증이 발생한 전정신경염 등이 있으며, 신경과에 관련된 질환으로는 뇌졸중, 편두통, 자율신경계 이상 등이 있습니다. 어지럼증 발생 시 대처 방법. 대부분의 어지럼증은 환자가 움직일 경우 심해지며 몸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가라앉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지럼증이 심할 때에는 일단 환자를 가장 편한 자세로 눕히거나 앉힌 다음 눈을 감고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 2분 정도 움직이지 않고 있었을 때 어지럼증이 없어진다면 응급실을 방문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발생한 어지럼증이 신체마비나 발음장애 등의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뇌졸중의 원인일 가능성이 있으므로 즉시 응급실을 방문해야 합니다. 그리고 노인에서 기존에 없던 어지럼증이 새로 발생한 경우에는 원인을 감별하기 위해 신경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어지럼증과 함께 보행기능이나 평형기능의 장애가 동반되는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넘어지거나 운전 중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어지럼증의 원인별 치료 방법.
평형기관의 문제. 평형기관 안에 추와 같이 작용하는 돌이 문제를 일으켜 발생하는 이석증은 평형기관의 문제에 의해 발생하는 어지럼증의 가장 흔한 원인 질환입니다. 이석증에 대한 치료를 위해서는 문제를 일으킨 돌을 원래 위치로 회복시키는 조작이 필요하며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평형기능 운동요법을 시행해야 합니다. 신경계의 문제. 뇌졸중은 신경계의 문제로 발생하는 어지럼증의 가장 위험한 원인 질환입니다. 특히 내이 부위에 혈액을 공급하는 추골기저동맥에 문제가 있어 발생하는 어지럼증은 뇌졸중이 발생하기 전에 나타나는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에 대한 원인을 확인한 다음 고혈압, 당뇨병, 흡연 등의 위험인자를 교정하고 더 이상 나빠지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두통이 있는 분들은 메스꺼움, 구토 등과 함께 어지럼증을 잘 동반하므로 두통에 대한 조절이 필요하며 드물지만 뇌종양에 의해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수술 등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율신경계의 이상에 의해 어지럼증과 실신 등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자율신경의 과도한 반사를 억제할 수 있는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타 문제. 부정맥, 기립성 저혈압 등의 경우처럼 심혈관계의 이상으로 뇌에 충분한 혈액을 공급하지 못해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심혈관계 전반에 대한 검사를 시행한 다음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력 문제로 인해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적절한 시력 교정이 필요하며 정신과적 문제에 의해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에 대한 분석과 적절한 교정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의 약물 치료. 어지럼증에 대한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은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원인 질환 자체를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상당수 환자에서는 어지럼증의 원인에 대한 치료보다는 우선적으로 전정 억제제나 항구토제 등의 약물을 투여하여 어지럼증을 억제하고 메스꺼움이나 구토 등의 동반 증상을 줄여주며 평형을 회복하도록 도와주는 대증치료를 시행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지럼증 환자의 생활관리. 하루 중 일정하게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하시고 굶거나 갑자기 과식하지 않습니다. 당분이나 염분이 많이 함유된 음식이나 음료는 피합니다.
설탕이 많이 함유된 간식이나 음식, 밀가루 음식 등은 저혈당과 어지럼증, 이명, 두통, 피로 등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으며 내이의 림프액 압력이 높아져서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메니에르병의 경우에는 소금을 적게 섭취하는 저염식이 도움이 됩니다. 카페인은 이뇨 효과가 있어 수분 소실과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킬 뿐 아니라 자극제로 이명을 심해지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지럼증 환자, 특히 메니에르병 환자의 경우에는 커피, 홍차, 청량음료, 초콜릿 등 카페인이 든 음식이나 음료를 피해야 합니다. 담배를 끊습니다. 담배에 포함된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켜 내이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키고 단기간 혈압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어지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미노산의 일종인 티라민은 교감신경을 흥분시켜 어지럼증을 심해지게 할 수 있으므로 티라민이 많이 포함된 포도주, 맥주, 치즈, 콩, 땅콩, 두부, 간장, 훈제 생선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로와 과도한 스트레스는 어지럼증을 악화시키므로 숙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어지럼증 환자의 건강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